천구백오십 년대 후반 일본 미야자키현의 고시마 섬에 사는 일본 원숭이를 관찰 중이던 교토대학 연구진은 믿기지 않는 광경을 목격합니다. 평소와 같이 먹이로 준 고구마를 우연히 한 어린 암컷 원숭이가 바닷물에 씻어 먹은 것이 시작이었는데요. 이 행동은 섬 내부의 원숭이들에게 점차 퍼져나갔고 얼마 지나지 않아 백 마리가 넘는 원숭이들이 고구마를 바닷물에 씻어 먹게 되었죠. 바로 그 순간 놀랍게도 오이타현의 일본 원숭이들도 고구마를 씻어 먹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고시마섬의 원숭이 집단과 완전히 독립된 개체군임에도 마치 습관이 전파된 것만 같은 이 기묘한 현상은 천구백육십오 년 논문으로 발표되며 커다란 논란을 불러왔는데요. 백 번째 원숭이 현상. 한 집단의 구성원 중 상당수가 새로운 행동 양식을 받아들이면 설명할 수 없는 수단을 통해 다른 집단에게도 행동 양식이 전파된다. 이는 물리적으로 분리되어 있거나 서로 소통할 수단이 없는 집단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 도무지 기존의 상식으로는 받아들일 수 없는 비과학적인 현상. 최대의 문제는 이와 같은 일들이 드물지 않게 벌어진다는 것이었죠. 천구백팔십일 년 루퍼트 셀드레이크 박사가 저서를 통해 형태형 성장 가설을 제시합니다. 케임브리지 대학교에서 생화학 박사를 취득한 이후 활발한 연구활동을 이어오고 있던 셀드레이크 박사의 이 새로운 가설은 발표 즉시 어마어마한 파장을 몰고 왔는데요. 천구백팔십팔 년 발간된 저서 과거의 현존, 형태 공명과 자연의 습성을 통해 더욱 구체화된 형태형 성장 가설의 내용은 다음과 같았죠. 천구백육십 년대에 빅뱅 이론이 널리 받아들여지기 전까지만 해도 우리는 우주를 불변의 존재로 규정했다. 진화는 오로지 생물학적 영역에 국한되어 있다고 생각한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우주가 진화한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 그리고 진화하는 것은 생물이나 우주뿐만이 아니다. 자연의 법칙 또한 진화하고 있다. 그렇다면 자연의 법칙은 어떻게 기억되고 또 시행되는 것일까? 이를 설명하기 위해 나는 이 세상에 형태형 성장이 존재한다고 주장한다. 실시간으로 기억, 유전자, 습관 등의 수많은 정보가 기록되는 형태형 성장은 고정되어 있지 않고 끝없이 진화한다. 생물이나 물질은 형태형 성장에 기록된 정보를 바탕으로 한 법칙을 따른다. 즉, 한 개체가 특정한 행동을 형태형 성장에 기록할 경우 다른 개체들 사이에 특정한 행동이 빠르게 확산될 수 있는 것이다. 이를 통해 그전에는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던 발견이나 사건이 어째서 한 번이라도 발생하게 되면 계속해서 발생하는가라는 의문을 설명할 수 있다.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은 형태형 성장에 기록되고 있으며 생물이나 물질은 형태형 성장에 기록된 정보에 영향을 받는다는 셀드레이크 박사의 가설은 그저 터무니없는 이야기로만 보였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제시된 근거가 아주 다양하기도 했는데요. 심지어 그 중에는 기존의 이론으로 설명할 수 없는 미스터리한 사례들도 있었죠.
일본어 동요 실험. 셀드레이크 박사는 일본어에 대한 지식이 전무한 영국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세 가지 일본어 동요를 배우고 암기하도록 하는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첫 번째, 수백만 명의 일본인들이 알고 있는 대중적인 동요. 두 번째, 연구진이 새롭게 제작한 일본어 동요. 세 번째, 의미 없는 일본어 단어들을 그럴싸하게 배열한 가짜 동요. 학생들이 일본어를 전혀 알지 못한다는 점을 고려하면 세 개의 동요를 외우는 데 걸리는 시간에 차이가 없어야만 했는데요. 그런데 모든 학생들이 첫 번째 동요를 다른 두 개에 비해 아주 빠른 속도로 배우는 데 성공했죠. 이는 곧 수많은 일본인에 의해 오랜 시간에 걸쳐 형성된 형태형 성장이 학습에 도움을 주고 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모스부호 실험. 심리학자 아든 말바우가 고안한 실험의 결과 역시 동일하였는데요. 그가 임의로 제작한 가짜 모스부호와 실제 사용되는 공식 모스부호를 무작위로 선정된 이들에게 학습시킨 결과 대부분의 피험자들이 공식 모스부호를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습득하였죠. 단어 실험. 예일대 심리학 교수 게리 슈워츠는 히브리어 성경에서 마흔여덟 개의 세 글자 단어를 선정했습니다. 스물네 개는 흔히 사용되는 단어였으며 다른 스물네 개는 매우 드물게 사용되는 단어였는데요. 피험자들에게 의미를 알 것 같은 단어를 고르라라고 지시하자 흔히 사용되는 단어들이 드문 쪽에 비해 두 배나 더 많은 선택을 받았죠. 이미지 실험. 놀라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영국의 한 지역 방송국에서는 시민 천 명을 대상으로 해당 이미지가 무엇으로 보이는지에 대해 질문하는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정답을 맞춘 사람은 단 서른네 명에 불과했죠. 방송을 통해 해당 이미지의 정체가 개라는 것을 공개한 지역 방송국은 약 이 주 뒤 타 지역의 시민 팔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동일한 실험을 개시했습니다. 지역 방송국의 특성상 타 지역의 시민들은 일전의 방송을 시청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정답률은 이전과 비슷해야만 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는 정답률이 무려 십 점 오 퍼센트에 달했죠. 셀드레이크 박사는 지역 방송국을 통해 이미지의 정체를 알게 된 특정 지역 사람들의 기억이 형태형 성장에 기록되었기 때문이다라고 해당 실험의 결과를 해설했습니다. 쥐 미로 실험. 동물 실험에서도 똑같은 현상이 발생하였는데요. 먼저 셀드레이크 박사는 여러 마리의 쥐들을 복잡한 미로에 투입해 길을 익히도록 만들었죠. 그 후 미로를 학습한 쥐들이 새끼를 낳게 한 후 성장한 새끼들을 미로에 투입했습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자 나중 세대의 쥐들이 이전 세대보다 빠르게 미로에 숙달된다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가장 둔하고 숙련도가 떨어지는 개체들만 선별하여 교배시켰을 때에도 결과는 마찬가지였죠. 획득한 기억은 유전되지 않는다가 일반적으로 당연한 상식이라는 것을 고려하면 해당 실험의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마치 정말로 형태형 성장의 미로의 형태가 기록된 것만 같았는데요. 이후 진행된 철새와 흰개미 실험에서도 결과는 동일했죠. 미적분의 동시 발견. 천육백육십육 년 잉글랜드 왕국의 아이작 뉴턴이 미적분 이론을 발명합니다. 뉴턴은 자신이 발견한 미적분을 공개적으로 발표하지 않고 대신 출판하지 않은 상태의 논문을 자국의 수학자들 한정으로 공유했는데요. 비슷한 시기 이러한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던 신성 로마 제국의 고트프리트 빌헬름 라이프니츠가 천육백칠십오 년 미적분을 발명합니다. 두 사람의 발명은 아무런 교류가 없던 상태에서 행해졌으며 완전히 독자적인 것이었는데요. 셀드레이크 박사는 세 개의 이론이 동시대에 두 사람에 의해 각각 발명된 해당 사건을 결코 우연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다고 주장했죠. 뉴턴이 형태형 성장의 미적분이라는 존재를 기록한 순간 이것이 라이프니츠에게도 영향을 끼쳤다는 것이었습니다. 개구쟁이 데니스 동시 출간. 인기 만화 개구쟁이 데니스의 경우에는 형태형 성장 말고는 설명이 불가능한 사례로 꼽히는데요. 천구백오십일 년 삼월 십이일 미국의 만화가 행크 캐첨과 스코틀랜드의 만화가 데이비드 로우가 동일한 제목의 만화를 동시 발행하는 놀라운 우연이 일어났죠. 두 만화는 줄무늬 옷을 입고 강아지를 키우는 장난꾸러기 데니스가 등장한다는 공통점까지 존재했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형태형 성장이 두 만화가에 동시에 영향을 미치며 발생한 사건이라는 건데요. 형태형 성장의 기묘한 사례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죠. 사라지는 다형체. 천구백구십육 년 에이즈 치료제 리토나비르가 출시됩니다. 이때 리토나비르는 매우 안정적인 결정 형태를 하고 있어 냉장 보관이 필요 없는 알약으로 판매되었는데요. 그런데 천구백구십팔 년 한 실험실에서 알 수 없는 이유로 새로운 리토나비르 결정체가 생성되었죠. 일명 이형으로 불리는 신결정체는 기존의 결정체보다 용해도가 훨씬 낮아 치료제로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실험실에서는 어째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를 연구함과 동시에 다시 기존 결정체를 생산하려 시도했는데요. 그런데 그 어떠한 방법을 써도 오로지 이형만이 생성되었죠. 이 기묘한 현상은 들불처럼 각지에 위치한 실험실로 번져나갔고 이윽고 몇 주 뒤에는 기존의 결정체를 생산 가능한 곳이 전 세계 그 어디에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이억 오천만 달러에 육박하는 손실을 입은 제약사는 직원들의 여름 휴가를 취소한 후 밤낮 없이 일형을 다시 생산할 수 있는 방법 개발에 매달렸는데요. 그 결과 극도로 통제된 조건하에 가까스로 생산된 일형은 특수 냉장 젤캡에 담긴 상태로 남아 가까스로 결정체를 유지하며 판매될 수 있었죠.
이와 같은 사라지는 다형체 사례는 과학자들에게 있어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천재지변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것이 형태형 성장의 새로운 결정체가 기록되는 순간 그것이 진화한 자연의 법칙으로 해석된 결과라는 건데요. 셀드레이크 박사는 기존의 결정화가 잘 되지 않던 물질이 한번 결정화에 성공하는 순간 전 세계의 실험실에서 동일한 사례가 속출하는 것 또한 사라지는 다형체와 유사한 형태형 성장 사례라고 덧붙였죠. 한편 명확한 근거가 존재하지 않는 가상의 존재를 가정하는 것도 모자라 그 존재가 자연 법칙에 막대한 영향을 끼친다는 주장은 학계의 커다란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모든 실험들의 결과에는 합당한 이유가 전부 존재한다는 것인데요. 일본어 동요 사례의 경우 널리 불리는 대중적인 동요는 당연히 외우기 쉬울 수밖에 없다는 것. 모스부호 사례 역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글자를 가장 짧은 부호로 정하는 등 사용하기 쉽게 고안되었기 때문에 배우기 쉽다는 것. 사라지는 다형체의 경우 단순히 훨씬 안정적인 결정이 자연의 선택을 받은 결과라는 것이었죠. 반면 형태형 성장 가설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동시 발견이나 이미지 실험과 같은 현상을 대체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는지에 대해 끊임없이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과연 루퍼트 셀드레이크 박사의 주장처럼 세계의 법칙은 생물과 우주와 같이 끊임없는 진화를 거듭하고 있는 걸까요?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형태형 성장이라는 거대한 자연의 아카이브에 우리의 모든 경험과 행동이 기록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기묘한 밤이었습니다.